같은데 지금부터 우리가 같이 제가 드리는 기도 제목 그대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한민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부터 좌파신학 버려야 됩니다. 좌파신학으로 간 교회들은 교회도 아닙니다. 예, 공산주의와 연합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 이 좌파신학은 유럽의 독일에서 나온 불투만 신학, 예, 이거를 따라서 성경은 신화다라고 하는 기초 위에서 신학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쪽으로 간 교회들은 지금 예외 없이 다 공산주의하고 연합해가지고 우리나라 안에서 좌파 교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인권운동을 가장해가지고 오늘날 지금 현재 홍석현 무리하고 연합해서 문재인 무리하고 연합해서 지금 한국을 이렇게 고려연방제도의 그 국가로 만들어 가려고 악독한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한국의 좌파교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한국 이 성경을 신화로 여기면서 그 예수님을 마치 공산주의 운동을 갖다 선배 입장에서 먼저 한 영웅처럼 그렇게 해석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지금 현재 예수님 따라가려면은 공산주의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악하게 나오는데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한국의 좌파교회가 이제는 교회 자격이 없으니까 다 무너지게 해주시고, 그리고 좌파교회에서 회개할 사람들 빨리빨리 거기서 나와가지고 정말로 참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삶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전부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의 좌파교회들 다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투만 신학을 따라서 성경을 신화로 여기는 자들, 나치즘을 갖다가 마치 올바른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온 세계에 재앙을 뿌리더니 이제는 공산주의가 등장하니까 공산주의가 옳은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 세상에서 악독한 폭력혁명을 이루는 것이, 독재 정치를 하는 것이 마치 정의를 실현하는 것 같이 이렇게 해나가는 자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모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면서 그것이 마치 예배라고 하는 자들, 이제는 이런 교회가 다 불태워지게 하여 주시고 엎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이런 신학을 지금 현재 입으로 지껄이는 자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직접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영적 범죄자인 것이 이제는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안에서 좌파교회가 다시는 설 자리가 없게 하여 주시고, 그 좌파 사상을 가지고서 성경을 농하는 자들이 더 이상 설교의 자리에, 신학 강좌 자리에, 그리고 사회적인 계몽을 하는 자리에들 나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 몸과 영 위에 징계의 채찍을, 불칼을 내리시사 살아계신 하나님의 정의의 권세를 드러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둘째, 지금 우파교회, 그 중에서 북한에 다녀오면서 거기서 김일성 동상이라든가 시체 앞에 나가서 영적인 충성 서약을 한 사람들, 그리고는 이쪽에 와서는 다 숨기고 있어요. 동시에 또 호텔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상한 짓을 하다가 다 찍혀가지고 약점이 잡혔어. 또 거기에 맺어놓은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잘못된 관계가 있어가지고 그게 다 찍혔고, 이래가지고 이쪽에 내려왔는데 충성 서약하는 모습이라든가 또는 잘못된 모습이 찍힌 그 모습이 있죠. 이것 때문에 완전하게 저들에게 개줄이 달려가지고 그 조종을 받는 것 같이, 사실상 이쪽에 와서 교단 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교회 설교를 하고 교회를 끌고 간다고 하면서 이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북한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성경을 믿는다. 성경대로 예수님을 따라간다 라고 하면서 북한 갔다 온 다음에 이상한 짓들을 하는 교회들이 있는 겁니다. 목사들이 있고 또 그런 신학교 교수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북쪽에 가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잘못한 거, 그래서 찍히지 않은 것도 있겠죠. 그것까지 나 고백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미 공개할 수밖에 없는 공적으로 범한 범죄들이 있죠. 예, 그런 것은요, 용기 있게 토설하라 이거야. 정말 예수님을 믿거든 그렇게 하라고. 성경대로 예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말 믿고, 성경이 신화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정말 믿고 자기도 그렇게 고백하니까, 그런다면은 북한에서 서약한 대로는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북한에서 은밀하게 협박하면서 시키는 대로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아직도 거기에 매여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래가지고 거기서 돈을 갖다가 냈죠? 그 돈을 갖다 다 선교 헌금으로 했다는 거예요. 사실은 북한에 있는 권력자들한테 주어놓고 그것도 뜻대로 쓰게 하면서. 그런데 지금도 정기적으로 거기다가 갖다 바치고 있잖아요. 요새는 그렇게 바치는 거 들키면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몰래 몰래 바친 방법이라도 써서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파교회에 속했다면서 성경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상은 북한의 악한 귀신의 영에게 잡혀서 거기에 충성서약하고 예수님께 충성서약한 수준으로 했다 그 소리예요, 지금 내 얘기는. 아시겠어요? 그런 충성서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시키는 대로 하는 자들 있죠. 이 사람들이 아직도 그 악을 범하는 것이 있거든. 주님, 이제는 다 드러내버려 주시옵소서. 절대로 거짓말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정말 성경대로 믿는다고 하는 모든 목사들이나 장로들이나 북쪽에 갔다 온 사람들, 이 사람들 이제는 북쪽의 협박이나 북쪽에 시키는 거 있잖아요. 또는 영적으로 스스로 매여 있는 거, 여기에서 다 해방돼서 회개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 죄를 드러내서 더 이상 교회에서 지도자 행세를 못하게 하여 주시고, 예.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거짓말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들이 정말로 이제는 악한 공산주의 영에서, 악독한 그 거짓 영에게서, 그리고 영적인 폭력을 쓰는 영 있죠? 거기에서 우리 교회가 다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다 한 목소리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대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북쪽에 다녀온 목사들, 장로들, 교인들, 지금 북쪽에서 시체 앞에서 서약하고 동상 앞에서 서약하면서 하나님께 충성서약을 하듯이 악한 영에게 충성서약을 한 사람들, 그러면서 그것이 마치 예수의 영과 공산주의 영을 갖다가 화해시킨 것 같이 스스로 자기 양심을 속이면서 사람들에게 억지 변명을 늘어놓는 자들, 이런 사람들의 악독한 악의 영들이 이제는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거짓말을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무서워하지 말아야 할 자들을 무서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저들이 그 악을 좋아하는 까닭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그 영의 잘못된 썩어 있는 부분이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북쪽에 다녀와서 선교 사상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하는 거짓말, 이제는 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오늘날 이 교회를 얼마나 더럽히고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가게 했으며 교회 선교 정책을 갖다 얼마나 잘못된 쪽으로 가게 했는지 스스로 다 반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앞에서 성령을 속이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속이는 자들이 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속이는 것 자체가, 교회를 속이는 것 자체가 바로 예수를 속이는 행위오니 이 사람들이 진정으로 거기에 책임감을 가지고 통곡하고 회개하면서 자기 영혼을 구원받는 자리에 이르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들이 이제는 완전히 해방되고 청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교회 안에서 소돔의 더럽고 추잡한 영이 완전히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기가 막힙니다. 교회 안에 소돔의 영이 어디에 감히 들어옵니까? 근데 지금 들어와 있어요. 소돔의 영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뭔지랍니까? 레즈비안들이, 게이들이 목사 안수를 받고 있어요. 신학교 안에 이런 식의 좌파 사상이 들어와가지고 강의를 하고 있고, 그게 소돔의 풍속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마음대로 택할 수 있다. 여자일지라도 내가 남자 노릇 하고 싶으면 남자 노릇 할 수 있고, 남자일지라도 여자 노릇 하고 싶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내 행복 추구권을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누가 그걸 갖다가 막겠느냐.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현재 단순하게 좌파교회는 벌써부터 그게 들어왔고, 예. 그런데 여러분들 이 좌파 사상은요, 성적 윤리, 또 성적 윤리 이외에 다른 도덕적인 윤리 있죠. 그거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벌써 하나님에 대해서 모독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성경에 대해서 모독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도덕성이 벌써 그 기초가 다 무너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든가 이 소돔 풍속 있잖아요. 그것이 진보적인 시대에 맞는 진보적인 윤리관이래요. 그게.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식으로 이 진보적인 문화와 서로들 대화를 하고 화합을 하고 그렇게 그게 교회가 성숙한 모습이다. 이따구로 얘기하는 것이 그게 좌파교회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좌파 사고를 보수적인 교단과 보수적인 신학과 보수적인 교회 안에 그게 또 벌어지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보수적인 교단 안에도 그렇게 게이 목사, 레즈비언 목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게이 문제, 레즈비언 문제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러한 운동을 사회적으로 열도록 해주셔 하고 보수적인 교단한테 부탁했고 그 교단 대표적인 목사가 그것을 책임졌단 말이야. 그래서 그 소돔의 게이 문화, 레즈비언 문화 이런 것은 우리가 다 쫓아내는 그 운동 하겠다 하고 나서더니 하는 짓이 뭐냐? 나는 그거 반대야. 나는 예수 믿어. 그렇지만 당신네들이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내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혐오감을 가질 수는 없지. 당신들이 그걸 주장해서 그걸 택한다면은 내가 뭐라고 할 수 있나? 성경에 그런 식으로 반대하라고 했어요? 원래요, 그런 사람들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어요. 사람 아니랍니다. 예, 사람 아니고 괴물이래요, 그건. 이미 사람 노릇하기를 포기한 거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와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총에 의해서 이 게이가 되고 레즈비언이 됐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자기 비정상성을 깨닫고서 회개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고쳐주는 거. 그래서 그렇게 잘못된 버릇이 키워졌어도 나는 비정상적인 인간입니다. 정신도 비정상이고 내 몸도 잘못 사용해서 내가 병에 걸렸습니다. 나 좀 고쳐주세요 하는 사람들은 그럼 고쳐줘야죠. 그 사람들은 용서의 대상이 됩니다. 그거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러나 그런 악한 짓을 하면서 그것이 정상이래. 내가 너희들한테 거부당할 이유가 없대. 나를 거부하는 건 나를 갖다 증오하는 범죄래. 이래 가면서 실질적으로 자기가 그런 정신적인 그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정신적인 병리 현상이거든요, 그게. 정신적인 병리 현상은 말하자면 귀신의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나는 무신론자야. 내가 무슨 귀신을 믿어? 나 귀신하고 상관없어. 그러면서 소돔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있죠. 그럴지라도 소돔 행각을 벌이는 사람은 이미 귀신의 영에 씌운 사람이에요. 무신론자가 귀신의 영이거든요. 그 무신론 자체가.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신론으로 가는 자들 치고요. 귀신 섬기지 않는 자들 없어요. 귀신의 영은 다 무서워한다니까, 무신론자들이. 소돔의 영에 씌운 모든 자들이 그렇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 안에서 소돔의 영을 쫓아낼 때 나는 그거 싫어. 왠지 나하고는 안 맞아. 이런 수준으로 반대하면서 그러나 남들이 그렇게 한다면 그건 뭐 할 말 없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신앙의 자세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그건 잘못입니다. 자기의 비정상을 인정하고 나 좀 고쳐주세요 하는 사람은 교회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내몰아야 됩니다. 내보내야 돼요. 안 돼요. 예. 자기가 옳다. 그러면서 나 예수 믿어 하는 거 있죠? 너 나가. 그래야 돼요. 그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상상하는 예수 절대 진짜 성경대로 예수가 아닙니다. 똑똑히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교회 안에 좌파교회는 말할 것도 없고 우파교회 안에도 이 소돔 귀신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주님 이거 완전히 교회에서 쫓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인들도 목회자들도 정신 바짝 차리고 아주 철저하게 이 운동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약에 법적으로 증오범죄를 교회가 범해 그러고 와서 잡아가면 그냥 잡혀가라 이거야. 마틴 루터킹 목사가 어떻게 했어요? 자기 교인들하고 같이 일부러 그 버스 승차법 있죠? 예? 운전자가 흑인들이 올라와서 자리를 갖다가 차지하고 있는 거 운전석에 앉아있는 운전자가 너 일어나. 여기 백인한테 양보해. 그러면 흑인이 일어나야 된대. 그 말을 안 들으면 쫓아낼 수가 있어. 흑인을. 그런 법을 만약에 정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루터킹 목사는 어떻게 한지 알아세요? 우리 교회 올 때 버스 안 타고 와도 되는 사람들까지도 다 버스 탑시다 그래요. 자기 교회는 대개 거의 다 흑인이거든. 다 버스 탑시다 그런다고요. 그래가지고 그 버스 타가지고 운전자가 백인이 거기서 버스 좌석에 한 60, 한 40석이 있어요. 자리가. 근데 백인은 10명밖에 안 탔어. 흑인은 50명, 60명이 탔어. 그럼 어떻게 해요? 남은 좌석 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인들은 늦게 탔기 때문에 흑인들이 다 먼저 앉아버렸거든. 그럼 백인들은 서 있어야 돼. 그러면 백인들은 들어와서 내놔 자리 이런다고요. 너는 흑인 아니야.
말 안 듣죠? 운전자, 이 사람 말 안 듣네. 운전자가 와서 일어나. 흑인이 안 일어나죠? 그럼 경찰 불러요. 그 경찰이 와서 잡아가요. 이 미국의 국민법이라는 것이 그따위였어요. 그러니까 그런 국민법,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대해야 된다. 마틴 루터 킹 목사가 그래요. 그거 불복종 운동이라고 그래요. 우리를 잡아가면 잡혀가고, 가서 잡혀가서 때리면 맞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한테, 경찰관한테도 법관한테도, 그리고 버스 운전자에게도, 버스에서 백인에게도 당신네들은 잘못하는 거예요. 흑인이든 백인이든 이 자리에 앉을 권리는 누구나 다 똑같게 있는 건데 왜 차별 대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식의 어떤 법규가 있다고 하면 그 법이 헌법 정신에 어긋난 것이요. 우리는 이런 법제도에, 이런 식의 법 집행에 우리는 반대합니다. 반대하는데도 잡아가? 그럼 잡혀가면서 저항합니다. 그것이 비폭력 저항운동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경찰서, 구치소마다, 감옥마다 흑인들이 넘쳐났다니까. 그러니까 법원 운영도 안 되고 감호소 운영도 안 되고 경찰서 운영도 안 돼. 그런 사람들이 꽉꽉 차니까 그런 식의 국민권 운동을 전개한 겁니다. 그게 마틴 루터킹의 인권 운동이에요. 그게. 아시겠습니까? 오늘 만약에 소돔법을 우리가 반대해가지고 저거 증오 범죄다 해가지고 우리를 잡아간다고 합시다. 잡아가 그럼. 그러면서 교회는 반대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제는 그렇게 나가야 돼요. 오늘 교회에서 이 소돔의 더러운 귀신들을 완전히 쫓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나 비폭력적으로 쫓아내는 운동을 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예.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교회가 소돔의 더러운 귀신에게서 정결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온전히 영적으로 정결해지는 운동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제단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교회 안에서 성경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학이 쫓겨나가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소돔의 악한 영이 쫓겨나야만 되겠습니다.
모든 교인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결단하고 교회에서 이 소돔의 귀신들을 완전히 쫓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세속적으로 어떤 권력을 얻고 와서 이걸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주님, 그 괴롭히는 자들까지도 거부하고 저항하면서 소돔 귀신을 완벽하게 쫓아내고, 우리는 교회에서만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에서도 몰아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